네, 등반자 환영의 시간입니다. 네, 등반자분들이 올라오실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<clears throat> 예, 안녕하세요. 3학년 한우찬이라고 합니다.
한우찬, 한우찬,
네, 그동안 대학부에 잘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네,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4학년 김예진입니다.
김예진, 김예진,
새가족반 6주차 과정 마치고 수진 언니 셀로 등반하게 되었습니다. 그동안 많이 챙겨주신 우리 새가족반 리더 지훈 언니랑 지연 언니 감사하고요. 믿음 생활 열심히 잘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6학년 오진완입니다. 모든 분 다 만나서 반갑고 잘 부탁드리고요. 같이 이렇게 같은 반이었는데 그 앞에서 좋은 말씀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. 네, 잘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1학년 김예지입니다.
김예지, 김예지,
새가족반 활동한 낯 되게 많이 가리는데 편하게 잘 대해주신 리더 오빠랑 마을장 언니한테 되게 많이 고맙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
네, 저는 3학년 황혜선입니다.
황혜선, 황혜선.
일단 사랑의교회 인도해준 예선이 언니한테 감사하고, 그다음에 웰컴 마을에서 이제 수진 언니랑 <laughs> 수빈 오빠한테도 감사하고, 완전 밝은 루하에게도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. 네.
네, 사랑하는 자여로 축복하시겠습니다. 네, 네. 사랑하는 자여.